안녕하세요. 선희 씨, 천식 씨.
네.
지라시에 사연 보내라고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해봅니다. 때는 바야흐로 얼마 안 됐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 진짜 얼마 안 됐네요. <laughs> 전 가끔 친구가 살고 있는 산골로 놀러 가곤 하는데요. 아, 봄에는 쑥을 뜯어 떡을 해 먹고 여름에는 취나물을 따다 나물 비빔밥을 해 먹고 그러다 가끔 운이 좋으면 산삼을 발견하기도 하죠.
어머, 정희야, 산삼이야.
어, 진짜?
신봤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 산골 사는 친구 천순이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정희야, 가을 되니까 우리 산에 버섯이 지천이다. 이게 얼른 따라와.
그래서 친구 몇 명과 천순이네 산골집으로 놀러 갔어요. 버섯보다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친구는 막 우리한테 자세 잡으라고 하고 우리는 또 거기에 맞춰서 저마다 웃긴 폼도 잡고 <laughs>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 있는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머야, 정희야, 네 발밑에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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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뭐, 뭐, 뭐라고? 처음엔 친구가 장난을 치는 줄 알았는데 어머나! 발밑을 보니까 정말 벌 몇 마리가 막 웅웅대고 있는 거예요. 아! 어떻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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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야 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벌들 자극하지 마.
하지만 당황한 저는 들고 있는 휴대폰도 냅다 던져버리고 친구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아, 얘들아 도망가! 뛰어! 다들 뛰어!
아우, 이게 웬일이야. 네가 벌집 건드린 거 아니니?
아, 어떻게 어떻게 나 몰라 몰라 뛰어 뛰어 뛰어!
아우!
아니 분명 산에서 벌을 만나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인터넷에서 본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이게 막상 벌을 마주하고 보니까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막 팔만 휘젓게 되는 거예요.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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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리가. 아! 그리고 마침내
정희야, 얼른 와.
천순아 나는 틀렸어. 저리가 저리가.
정희야.
네, 쏘였어요.
아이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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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머나 어떡하니 나는 어떡하니 이거 너무 따가 어머 따가.
어떻게 어떻게? 야, 너 어떡하냐? 어떻게? 괜찮아?
아!
괜찮아?
안 괜찮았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얼굴 타는 게 싫어가지고 얼굴 가리는 그 천이 달린 모자를 쓰고 있었다는 것 치고 옷도 얇은 그 긴 소매를 입고, 입어가지고 벌들이 뭐 생각한 만큼 저를 막 깊게 쏴대지 못한 것 같았죠.
오.
그래도 쏘인 건 쏘인 거잖아요. 그래서 벌들이 없는 곳으로 뛰어가서 옷을 벗어보니까 와! 이곳저곳 쏘인 곳 중에 어, 여기 어머 어머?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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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그 어머 쏘인 곳 중에 십구 금이 있어요.
어디 봐봐, 얘. 어머, 팔에 세 방.
아, 아, 어 여기 어, 어, 어 여기 여기 밑에 좀 보자 밑에.
너 목에 들어봐. 어, 너 목에도 한 방. 어깨 쪽에 두 방하고, 그리고 또, 어, 어, 어?
어, 어?
아니, 어떻게 벌이 너 레이스 사이로 침을 꽂았니?
여기 어머 어머.
어머, 신기하다.
네, 벌이 제 레이스 빨간 브라를 뚫고 곡시스에
네.
어떻게요?
곡지스 침을 꽂았어요.
비피예요.
Top. 예, top of top. 예.
예.
선희 씨는 알 거예요. 그 브라자가 생각보다 덥잖아요. 아우, 덥죠. 그래서 저는 그 더운 거 있잖아. 그거 못 견뎌요. 그래서 레이스 홑겹을 주로 입는데 어우, 글래머시네.
네.
이놈들이 그 사이를 비집고 거기 침을 꽂아버린 거라.
어이구.
그것도 양쪽에 하나씩 딱딱 고기만 이제 봉오리만 골라가지고. 아, 이놈, 이놈들도 황홀경을 알았던 것일까요?
정희야, 너 게, 괜찮니?
어? 아니 이게 처음엔 따갑기만 하던 그 벌쏘인 자리가 시간이 갈수록 빨갛게 부어오르고 무엇보다 가려워.
가렵죠.
너무 가려워.
어.
친구는 금방 병원에 도착하니까 긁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너무 가려. 아우 진짜 미치겠다. 팔이나 다리에 쏘인 곳은 톡톡톡톡 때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려움을 진정시켰는데 그 곡지스에 있는 십구 금 쪽은 이게 긁기가 뭐해.
어.
이걸 때, 때, 뭐, 이게 때리는 것도 형태가 좀, 그, 진짜, 아우, 이걸 잡아뜯, 아우, 정말 애매하더라고.
근데 때. 아, 그런 이목이 있으니까 또 그런. 많이 아파? 어, 금방 병원이야. 응급실로 가면 될 거야. 좀만 참아봐.
아니, 그게, 어, 아유, 아우, 아니, 아무것, 아우, 엄, 아우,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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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어? 뭐 하는 거야? 너, 너 괜찮니?
아, 그렇지, 뭐. 아!
어? <laughs> 아, 여기 똑바로 해요.
나 진짜 최대한 상상에 의거해서 연기하는, 나도 이런 연기 처음이잖아.
아, 진짜.
저는 가만히 있을 수도 또 아무리 친구들이지만 또 사람들이 있는데 꼭 시스를 대놓고 긁을 수도 없는 그런 난처한 상황에 놓여버린 거예요. 평생 문천식 씨 모를 거야. 그래서 나름 머리를 써가지고 내 시도해본 게 손을 이제 안 쓰고 티 안 나게 이제 팔로 긁어보는 거였어요.
예.
이렇게 이제 겨드랑이를 몸쪽으로 조여.
어떻게 해요? 팔로?
이렇게 쿵짝쿵짝 쿵짝 하듯이 겨드랑이를 비틀어.
예, 예.
이렇게 팔뚝 부분을 가슴 쪽에 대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그리고 이제 팔뚝을 이렇게 비벼보는 거야. 흥, 아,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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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무것도.
야, 너 뭐해? 어?
아,
왜 그 뒷자리가 불편하니?
아니야 아니야 편 변해 변해. 응?
무슨 소리야, 쟤? 뭐 하는 거야? 쟤 왜 저러니?
아우 시원하지가 않아. 아우 진짜. 그런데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이제 더 이상 정말 못 참겠다. 내가 진짜 결단 내자 싶던 그때 친구가 말하는 거예요.
어, 다 왔어. 야, 내리자.
아휴, 의사 선생님은 저를 보자마자 상처 부위를 보자고 하셨고 친구가 옆에서 자기가 세어보니까 쏘인 곳이 열세 군데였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이 한 군데씩 소독약부터 좀, 좀 발라봅시다. 자, 하나, 둘, 여기 셋, 일곱, 열, 열하나. 어? 이 열한 군데밖에 안 보이는데요? 두 군데는 어디 갔어요?
아, 네, 그, 그게, 예,
상처를 보여주셔야 내가 의사인데 치료를 하죠.
야, 야, 그렇긴 하지만, 그게 이제,
어우, 야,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냥 보여드려.
아니, 그, 게, 괜찮을까? 그렇,
뭔데요? 왜?
그래서 제가 레이스가 달린 야하디 야한 빨간 브라와 함께 쏘인 곳을 이제 보여드렸고, 겨드랑이가 또 팔뚝으로 긁어가지고 좀 약간 너덜너덜해지더라고. 그, 거기 그 부위가. 그, 예, 예, 예.
속옷이요, 속옷이?
아니, 그 이제 안쪽도 쓸려가지고.
아, 쓸렸구나.
예, 예. 이건 이제 그렇거든, 레이스가.
거기가, 예.
의사쌤하고 간호사쌤이 치료해 주셨어요. 프로는 프로셔. 그리고 약을 타가지고 집에 왔는데, 와, 그때서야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도 고마운 건 속이 훤히 비치는 그 얇디 얇은 레이스 속옷 덕분에 그 뭐랄까 긁기는 좀 수월했달까? 음.
어머, 얘, 너 이제 좀 괜찮니? 어, 내가 쭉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말이야, 그 벌 중에 있잖아.
아휴, 죽다 살았다. 어. 어.
좀 뭐랄까 이렇게 좀 밝히는 그 숯벌?
어?
숯, 좀 밝히는 애들이 있잖아. 벌, 벌 중에 있을 수 있잖니?
그, 아, 그, 여기,
그 숯벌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 그치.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하필 또 거기를 공략했겠니?
그치? 그것도 두 쪽 다. 네. 이게 사실 그렇잖아요. 여왕벌이 그랬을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숯벌이었다라는 생각을 이제 합리적 의심이죠. 지금도 가려워요. 이제 너무 심하게 간지러우면 겨드랑이 이렇게 비틀어서 팔뚝을 가슴에 붙인 후에 팔을 이렇게 흔들어 봐요. 이렇게.
응, 이렇게요.
음, 그 공룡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이렇게.
아, 이렇게 티라.
응, 응.
어.
티라노사우루스도 가슴을 쏘였나? 뭐 아니면 팔짱을 이렇게 끼고 이렇게 쓱 긁어봐요. 아휴, 근데 아주 시원하지 않아. 개운하지 않은 거 있잖아요.
음.
이런 제 맘도 모르고 아침에 수영하러 가면 그냥 회원 아주머니들이 벌 쏘인 제 목덜미 보고 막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어머, 그 집은 아직도 신혼인가 보다. <laughs> 목에 이렇게, 아우, 비결이 뭐야.
아휴, 이거 다 벌에 쏘인 거라고 하면 믿어주실 거예요?
아우, 그래, 뭐, 그렇다 치자고. <laughs> 이, 봤어? 저희? 어, 목에 막. <laughs>
이런 오해는 안 풀고 싶네요.
예, 강영자님이 저도 벌 엄청 타요. 일행이 있어도 벌이 저만 쫓아다닌다니까요. 그 느낌 아니까. 아, 너무 괴로우셨겠다.
귀한 사연이에요.
음.
예, 벌에 쏘인 사연 중 이런 부위는 없었어요.
그쵸. 처음 봤어요.
정수경님, 아우, 듣는 제가 더 가려워요. 예, 쏘여본 분들은 이제 그 경험치가 있고 기억이 딱 나실 거예요, 감각이. 근데 레, 레이스 속옷을 뚫고 들어오는 경우도 없었고, 공평하게 양쪽을 다, 오른쪽 왼쪽을 다 공략당한 적도 없었는데, 와, 진짜 힘드셨겠다.
모기보다 열 배 쓰라니까. 네. 아우, 고생하셨어요. 그 숯벌들 이놈들, 아유, 그거 참.
그 녀석들이.
에휴, 예.
어디야, 산이?
그러니까요.
응?
가시게요?
아니, 이제 미도경도 표시 딱 해놓고 조심하자 이거지.
예.
내가.
삼구이팔 님. 숯벌은 침이 없습니다. 예. 양봉하는 사람인데요.
아하.
아마 일벌일 겁니다. 일벌.
일벌은
숯벌은 침이 없어요. 찌르지 않습니다. 모르셔서 그래요.
근데 왜 숯벌이지? 침이 없는데?
예? 뭔 소리예요?
예?
정신 차려더라. 왜 그래? 쏘였어?
침이 없는데 어떻게 벌이야?
아, 걔네 세상이 있겠죠, 따로.
무슨 생각한 거야? 광고 들을게요.
참, 아유. 예.